이재명 대통령이 최근 주식시장 활성화 의지를 밝히며 투자 환경 변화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요 정책과 그 배경을 살펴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주택 투자 쏠림 현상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주식 투자가 대체 투자처로 자리 잡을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주택이 유일한 투자 수단이 될 경우 주거 불안정이 심화될 수 있다는 대통령의 우려가 재차 언급되었습니다. 최근 증시가 점차 안정세를 보이며 정부는 주식시장 활성화를 위한 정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상법 개정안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감사위원 선임 관련 3%룰이 뜨거운 쟁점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여야는 법안 심사 과정에서 일부 조항에 합의했으나 3%룰 도입 등 주요 쟁점을 두고 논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임시국회 종료 전 상법 개정안 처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 상법 개정안 통과 여부와 함께 정부의 투자 정책 변화가 경제 전반에 미칠 영향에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정책 변화와 국회 논의에 대한 관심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